캡처. 이게 대만 선수들 룬이래요. 저도 시청자분들이 주셔가지고 얻은 정보인데, 아, 지극히 개인적인 그 사람의 룬이고요. 여러분들 참고만 하시고, 어, 맞추실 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판에 누가 못한 거예요? 정글이 똑바로 계속 뭐라 하지? 그 로밍을 올 때, 그러니까 갱치로 올 때 너무 정상 코스로 왔잖아요. 그렇게 오면은 상대편이 보고 바로 튀지, 약간 측면에서 침투하거나 같이 이렇게 신호를 주면서 가야 되는데 그런 거 하나도 없었고요. 빨리 제일 먼저 잘린 게 걔, 걔였어요. 그분이었어요. 정글 하시는 분. 네. 못했다고 하기보다는 좀 아쉽죠. 네. 누굴 탓하겠습니까? 지면은 지는 거죠. 뭐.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는 게임이니까. <clears throat> 근데 맨 위에는 뭐예요? 맨 위요? 이거, 이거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맨 위? 아니, 아니, 상대편 말고 우리, 우리 팀 말하는 거예요. 아, 완전 아니, 아니, 아닙니다. 또 궁금하신 거 물어봐 주세요, 이팅님.
흰야밤님 추천 송소갑니다.
말록 올마르 굳이 뽑자면 뭐가 더 좋? 둘 다 되게 애매해요. 둘 다 장단점이 있어서 네, 꼽기 좀 애매해요. 둘 다 좋아요. 네. 아까 그분이에요? 그 뭐냐, 갱 오실 때 너무 정상 코스로 왔어요.
그림자를 숨기는 건 암살자의 본능이지.
좀 도, 돌아서 오셔야 되는데 그, 계속 좀 아쉽던데.
준비하세요.
전판 피니칼리요?
전군 출전.
못했다고 하기보다는 코스가 좀 많이 아쉽고 약간 알피지 위주로 하는 게 좀 많이 보였어요. 상대편 버텨보니까 왔다 갔다 계속 하는데 아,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컨디션이 좋으면 폭포도 두 동강 낼 수 있지.
이번 신기 좋나요? 네, 엄청 좋습니다. 올마라님 안녕하세요. 네, 많이 바쁘신지. 아, 똘배님 그거 물어봤지. 잠깐. 그냥 손을 였다, 손가락을 였다 대서 이렇게 끌어요, 이쪽으로. 네, 그러면은 다 보여지던데. 아, 뭐야 얘, 뭐야 얘,
후퇴하라.
뭐야. 아, 잠깐만. 아, 잠수. 여러분들, 아, 잠깐만, 경험치.
암살의 핵심은 허를 찌르는 것. 난 무조건 결과래.
이번 판 터졌습니다. 네, 경, 경험치 같이 먹으면 안 되는데 얘 잠수 탔네요.
그림자를 숨기는 건 암살자의 본능이지.
인천 농구사랑님 추천.
하... 안 그래도 그게 없는데 버터가 좀 느리거든요, 파밍하는 게. 아, 욘 잠수 타고 경험치 같이 먹을 수밖에 없었고, 어, 저 작은 용도 못 먹겠다.
너무 어려서 쌍칼은 안 된다니.
아, 판 터져, 터지겠는데?
적이 사라졌다.
네, 올마르 많이 쓰입니다. 정말 많이 쓰여요. 말록도 많이 쓰여요. 아, 렙 사도 못 찍었어. 지금 상황이 욘이 갔었어야 되는데 뭐 전화 온 건지 뭔 건지 렙 사가 안 됐네요.
암살의 핵심은 허를 찌르는 것.
아, 조졌습니다. 이번 판 진짜 개망했어요. 아, 이거 같이 먹었어야 되는데.
즉각 즉결.
퍼블까 해주고. 아, 좆됐다. 이번 판. 아, 이번 판 터졌어요. 벌써. 좀 심한데 저거.
컨디션이 좋으면 폭포도 두 동강 낼 수 있지.
메이나 대기 중. 메이나는 별로 환영하지 않습니다. 네, 메이나는 별로 환영하지 않아서.
적이 사라졌다.
모여라 그럼.
즉각 즉결.
일단 뺏었고.
후퇴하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어우, 죽였다. 야, 니모 짱이다. 아, 같이 들어오니까 이 대 사 따버리네. 나이스 나이스. 하지만 욘 잠수예요. 여러분들 망했습니다.
숨기는 건 암살자의 본능이지.
아, 이거 퍼블 돈 줘도 퍼블은 모르겠어. 아, 시크님 안녕하세요. 어서, 어서 오십시오, 시크님. 스킬 치명 안 터집니다. 네, 스킬은 치명 안 터져요.
너무 어려서 안 된다.
근데 이렇게 이겨도 지금 얘 잠수잖아요? 망했습니다. 이번 판 졌어요. 네. <laughs> 아, 이게 탈주충을 만나냐. 네. 팀 나갈 때 함께 난 그대로 두게. 정글 할 때는 그대로 두는 게 나아요. 왜냐면 경험치 같이 먹으면은 못 커요. 어차피 제 잠수인데. 그래서 그냥 전 그대로 두기로 합니다.
난 무조건 결과로 말해.
위쪽 공기는 적이 사라졌다.
아, 욘 미치겠다. 어떡하냐 저거.
님 추천 환송하옵니다.
즉각 즉결.
궁 썼다. 가자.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복수의 막이 오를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오 대 사 이길 수 있을까?
컨디션이 좋으면 폭포도 두 동강 낼 수 있지.
아, 미치겠네. <clears throat> 올마르 계속 던지고 있고. 아, 조졌다 이거.
적이 사망했습니다.
얘 지금 탈주라서 지금 오 대 사인데 칠 대 삼으로 이기고 있거든요. 어떻게든 비벼보겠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허를 찌르.
즉각 즉결.
니모야 먹어라 이거.
적이 사라졌다.
너무 어려서 쌍칼은 안 된다.
아, 미치겠네. 상대 제피스 잘하는 분 맞아. 상대 제피스 잘해. 아이디 티파니. <laughs> 욘 어머님이 험하신 듯. <laughs> 에휴. 까비. 아, 졸라 아깝다. 와, 뭐야, 함정이었어. 몇 명이야? 네 명이었어. 터졌네. 이거 그냥 서렌 칠까요? 여러분들 어떻게 할까요? 서렌 칠까요? 여기 지금 한 명 잠수 탔거든요. 시작하자마자 칠 대 사로 이기고 있는데 뭐 전화가 온 건지 엄마 크린지 잠수 탔는데 어떻게 할까요? 거량님 어서 오십시오. 엠가나 룬이요. 엠가나 같은 경우에는 마법사 룬, 잠시만요.
난 결과로 말해.
이건 신고예요. 아, 이기나 했더니 또 이런 애가 나오네. 아, 아쉽다. 진짜 진짜 아깝다.
컨디션이 좋으면 폭포도 두 동강 낼 수 있지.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택 없냐? 나이스.
적이 사망했습니다.
암살의 핵심은
연속킬 저지.
잠깐만, 오 대사 이길 것 같은데? 여러분들 오 대사 이길 것 같지 않아요? 라인 정리하고 좀 빡세게 하면은 딜러 없이 이기는 거. 아, 다 부활했네. 카정이나 하자. 게임 종료. 아, 이 새끼 이거
그림자를 숨기는 건 암살자의 본능이지.
너무한다 진짜. 아, 랭게임에서 그것도 저렇게 하냐고.
난 무조건 결과로
일단 파밍 좀 먼저 해놓을게.
에스에스 밑줄 사령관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너무 어려서 쌍칼은 안 된다.
골드에서 플랫 찍었다고? 여섯 시간 동안? 오, 엄청 많이 올라가신 거 아니야? 폐인 아니야 거의 <laughs> 진짜? <clears throat> 김치러너님 아니면 류은 못 믿음? 탈주만 안 했으면 좋겠는데 탈주까지 했으니까 망했다 이번 판은 진짜.
비제이 민수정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성장 졸라 한다. 일단 한타 오 대사 한타 빡세게 하고 그 다음에 미드 밀자.
컨디션이 좋으면 폭포도 두 동강 낼 수 있지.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돈 차이 좀 벌, 벌렸거든. 육백 원. 여기 모이겠다.
쪽에 선지뚝뚝 밑줄 개복치 히카우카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이기면 유튜브라고요? 이기면 대박이죠 형님들. 오 대사 이기면은 딜러 없거든요.
그림자를 숨기는 건 암살자의 본능이지.
딜러 없이 이기기 힘들 텐데. 얘네 어디 갔냐?
적이
저기 있구나. 우리 탱커 다섯 명.
후퇴하라.
여기는
적이 사망했습니다.
내 이긴다 했지? 이긴다 했지? 가자. 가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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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돼. 한타 졸라 잘 썼어 진짜. 무조건 가야돼. 그래 그래. 오, 얘들 와야돼. 어, 이거 정리할 시간 없습니다. 집 빨리 갔다가 오든가.
암살의 핵심은
카정 싹 다 해버리고. 네, 올마르가 기가 막히게 들어가니까 나비가 진이 각이 나오죠.
넘어오지 말라고요!
이거 자꾸 빨리 빼자. 야, 이거 오 대사 이기면 대박일 텐데. 얘 방송을 아는 건가?
후퇴하라.
일단 저 스택도 십사거든요.
하, 너무 어려서 쌍칼은 안 된다니.
솔직히 이니시, 올마르 이니시 개 던지는 거 아니, 던지는 거 아니었어요. 네, 잘 들어갔습니다. 두 명 다 찍은 거 아니었어 방금?
그림자를 숨기는 건 본능.
우리 팀 딜러 바로 옆에 있어갖고 좋은 거였습니다. 집 빨리 갔다 옴. 적팀 모르고 있을라나? 얘 잠수인 거? 오늘 일반전 하심, 저 일반, 일단은 열, 열한 시까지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컨디션이 좋으면 폭포도 두 동강 낼 수 있지.
네. 네, 니모가 케어도 좋아요, 지금. 지금 스택 뭔가, 스택 어먼가요? 스택 어먼가요? 뭔 말이야. 얘네도 졸라 웃기겠다. 어, 오 대사 싸움을 지-, 계속 지고 있으니까, 한타 때. 블루 여기 잠입해 있을 것 같아.
암살의 핵심은 허를 찌르는 것.
우리가 기습하자.
즉각 즉결.
기습. 온다 했지?
각오는 됐죠?
아, 졸라 아깝다. 저거 따는 거였는데.
허니정량 후십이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아, 진짜 개 아깝다. 니모 할 수 있어. 보여줘, 너의 실력을. 야! 야! 니모야! 또 레전드 가냐, 형이랑 오늘? 오늘 레전드 가냐? All kill 땄어, 여러분들. All kill, all kill. 레, 레전드 가자. 레, 레전드 가자. 이거 밀면 돼. 구 초 남았어요, 형님들. 와.
팝콘 비제이 초파 메타몽 코코몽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와.
너무 어려서 쌍칼은 안 된다니.
집결. 다크슬레이어를 향해 적군 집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즉각 즉결.
마지막 희망이다, 진짜. 진짜 마지막 희망이다.
난 무조건 결과를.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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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왔어, 제피스 왔어, 제피스 왔어. 저거 잡은 게 마지막 희망인데, 이거 어떻게 하냐. 아, 하필 제피스가 왔네. 저거 잡으면 오 대사 싸움 진짜 훨씬 수월했을 텐데. 일단 한번 빼야겠다. 오메가님이 운영해주고 bottom 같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림자를 숨기는 건 암살자의 본능이지.
아, 다, 다크 안 뺏겨요. 이거 잡고 있네.
파괴되었습니다.
여기 숨어있을 수 있다, 이쪽에.
컨디션이 좋으면 두 동강 낼 수 있지. 암살의 핵심은
다크 계속 체크해주고 다크만 안 뺏기면 이번 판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로. 일단 내가 안 죽어야 돼. 내가 그래야 넥서스 깨니까.
즉각 즉결.
저 진짜 개집중할게요, 형님들.
난 무조건 결과로 말해.
여기 다 나비 숨어있어. 아, 이 새끼 때문에 못 돌아가겠네. 아, 제피스 진짜 아깝다. 어, 진짜 긴장된다. 와, 이게 뭐, 이게 뭐라고 긴장되냐? 제, 제발 티파니 따면은 한 빼자, 한 빼자.
그림자를 암살자의 본능.
와, 진짜 긴장되는데? 오 대사 이길 것 같은데, 형님들? 네, 상대 제피스 잘해요. 와, 이 정도로 비비는 거 자체가 진짜 신기한 거야, 진짜.
너무 어려서 쌍칼은 안 된다니.
집. 제피스가 보니까 아까부터 이쪽만 와요. 제피스가 top 아예 맡아버린 것 같아. 상대 한 번만 한타 이기면 되는데 너무 못한다. 맞아요. 그런 것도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이게 영웅 티어입니다.
암살의 핵심은 허를 찌르는 것.
영웅 티어. 돈 차이는 비슷비슷한데 우리가 좀 더, 좀 더 많다. 분노가 뭐 샀다. 뒤졌다. 근데 여긴 누가 봐도 뻔해갖고 안 올 거야, 아마. 딴 데 기습해야 돼, 기습할 거면. 그래, 이렇게 한번 시선을 돌리자. 어, 기습 아니야.
난 무조건 결과로 말해.
이렇게 시선 돌려. 이거 정리하고 있네. 우리 올마르 왔고. 얘네 나뉘었다.
금빛진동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추천 감사드립니다.
즉각 즉결.
제발. 제발. 할 수 있다.
그림자를 숨기는 것.
할 수 있다, 이거. 할 수 있다.
암살자의
할 수 있다. 트리플 슬레이 했어, 지금. 할 수 있다. 오, 대박. 할 수 있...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와. 와, 지렸다, 진짜. 와. 와, 미쳤다, 진짜. 여, 내 여태까지 게임하면, A, 에이오에스 게임한 거 중에 제일 잘, 와. 니모야.
황두두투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너랑 나랑 이결 해낸다. 신고, 오케이, 오케이, 신고, 신고. 와.
에스에스 바바싸님 별풍선 황송하옵니다.
아, 형님 이백 개 또 감사드립니다. 와, 반방님.
지금 꼬추스 꼬추스 진짜 꼬추스.
아, 우리 몽몽님도 열 개 감사드려요. 와, 신고, 네, 신고 안, 해, 해야지.
발기부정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와, 대박이다, 진짜. 미쳤다, 진짜. 욘 버스, 저 새끼 진짜. 와, 나 너랑 나랑 조, 조, 다 해먹었는데?
지렸.
올마르가 일단 진짜 잘했어. 시크트롤님. 와, 대박이다, 진짜.
Let it go, can't nobody go.